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귀한 고삼 렘넌트들과 배경이 되는 부모님, 선생님들 함께 모여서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고삼 렘넌트, 또 수험생 렘넌트들이 한국과 세계 대학 복음화와 이삼칠 오천 종족 복음화를 위하여 이유 있는 기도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축복을 먼저 허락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전국 세계 대학을 놓고 준비하는 사람은 정말 많지만 이유를 알고 기도하는 사람은 극히 적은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서 부족하지만 세계복음화의 사명을 감당하고 대학복음화의 사명을 감당하며 이 일을 위해서 하나님만이 주시는 힘을 가-, 어, 얻을 수 있도록 약속을 미리 허락하셨사오니 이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는 밤이 되게 하옵시며 우리의 무능과 연약함을 정말로 잘 아시는 우리 주님이 능력의 지극히 큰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임하는 것을 모든 현장 앞에 증거할 수 있도록 약속하신 성령의 충만함을 물붓듯이 부으시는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오직 성령의 충만과 함께 영력, 지력, 체력, 경세력, 인력이 충만케 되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같이 나눌 말씀, 어, 오늘과 영원을 살리는 결단. 지난주 강단 말씀 그대로죠. 지난주 강단 말씀 내용을 일 부, 이 부 제목을 섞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같이 붙잡을 내용인 줄 믿습니다. 자, 어, 로마서 일 장 시-, 어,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보시면요. 바울이 이렇게 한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이 구절 속에 우리에게 주시는, 어, 로마 복음화, 세계 복음화, 대학 복음화의 답이 다 들어있는 줄 믿습니다. 전 세계가 지금 영적인 정신적인 질병에 시달리고 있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사탄의 존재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거든요. 사탄을 꺾을 권세를 전혀 모르고 있거든요. 영적인 문제 해결할 전략을 전혀 못 찾고 있거든요. 죄와 사탄과 지옥의 영적인 문제 근본 원인 알지 못하고 그 문제 해결하신 그리스도를 모르고 그리스도를 안다고 하는데, 어, 정확하게 사실 풍성하게 잘 모르고 못 누리고 그 이름의 권세 사용 못하고 반, 어, 반대편에서 지금 역사하고 전 세계 어지럽게 만드는 사탄이 있기 때문에 영적 싸움을 해야 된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 결과 교회는 육신 싸움하다가 분쟁에 빠지고요. 전 세계는 흑암에 빠져서 계속 속임수에 속고 있죠. 강대국과 세계는 전쟁과 재앙에 휩싸이고요. 마귀는 전 현장에서 불신자의 아비 노릇을 하고 있고요. 세상 신, 세상 임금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복음 가진 하나님의 자녀로서 사탄의 권세 먼저 꺾는 응답 우리가 반드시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흑암 세력 무너뜨리는 응답 우리가 먼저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평강의 주님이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 상하게 하시리라. 그래서 영어로는 크러쉬, 으깬다는 말이고요. 짓이긴다는 말이죠. 그래서 다른 성경 번역에서는 평강의 주님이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짓밟히게 하시리라. 이 응답을 우리 렘넌트와 전도자들이 다 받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일부 예배 주셨던 말씀, 과거와 미래 살리는 오늘의 응답을 이 속에서 찾아내야 되겠습니다. 지금도 역사하고 있는데 오래된 문제거든요. 그래서 창세기 삼 장 나 중심, 창세기 육 장 육신 중심, 창세기 십일 장 성공 중심으로 계속 사탄이 역사해왔단 말이죠. 그래서 이 문제 해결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오직 그리스도로 사탄의 머리를 박살내는 답을 주신 것입니다. 창세기 육 장 십사 절 방주라는 답을 주시고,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삼 절 가나안 땅 답 주시고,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희생제사라는 답을 주셨습니다. 그 말씀을 성취하신 주인공 오실 것이다. 어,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래서 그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문제를 끝내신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완전히 다 이루신 그리스도, 이 복음을 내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오늘 우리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박국 선지자가 이야기했고, 바울이 인용했고, 루터가 또다시 인용해서 시대 문제를 해결했던 그 복음의 원색적인 비밀을 가지고 과거의 뿌리를 해결하는 응답 받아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 오늘의 문제 해결하는 응답이 여기서 또 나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성령의 인도를 받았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문이 막혔을 때도 기도하면서 성령의 인도를 받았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에서 칠 절 에베소라는 중요한 현장에 가서 제일 먼저 성령 충만을 받았습니다. 이 답을 가지고 가니까 사도행전 십삼 장 무속, 십육 장 점술, 십구 장 우상으로 무너진 현장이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났죠.
이 답을 가지고 이제는 후대 살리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에서 삼 절, 십팔 장 사 절, 십구 장 팔 절 회당으로 파고 들어가서 정확한 복음을 전달했는데 오늘의 문제 해결하는 역사 일어났습니다. 이것이 어디까지 연결됩니까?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이십삼 장 십일 절 로마에서도 증거하여야 하리라. 이십칠 장 이십사 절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미래 문제 해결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렘넌트들은 이 응답 받을 것입니다. 우리 고삼 렘넌트들에게 하나님은 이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과거, 미래 다 살리는 오늘이 될 줄 믿습니다. 이 약속 붙잡고 과거, 오늘, 미래 속에서 사탄을 발 아래 상하게 하는 영적 싸움에 승리하는 이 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부 예배 영원한 것의 결단 말씀을 주셨습니다. 복음을 누릴 성막과 성전과 교회, 그리고 세 가지 뜰을 회복하는 전도운동을 한다. 여기에 내 삶을 드리고 내 평생을 드리고 내 시간을 드리는 결단하면 여기에서부터 나를 추월하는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의 응답이 오게 될 줄 믿습니다. 나의 복음으로 정리돼서 나오죠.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 나타내신 바 되었죠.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선지자들 글을 통해서 하나님의 신비의 계시를 알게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한 정확한 비밀을 선지자들을 통해서 전달하셨는데 이 복음이 나에게 왔습니다. 그래서 나의 복음이 됐습니다. 이 복음은 우리를 능히 견고하게 하는 해답입니다. 이 복음 붙잡을 때 하나님께 세세무궁토록 영광 돌리는 응답 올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내 수준 완전 초월하는 거죠. 내 기준 능력 완전 초월하는 거죠. 이 응답을 받아서 대학 살리러 가야죠. 이 응답을 받아서 사회를 살리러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일을 두고 과거, 현재, 미래 살리는 영세전의 응답, 오늘의 응답, 세세무궁토록 영광 돌릴 응답을 영원한 기업으로, 작품으로, 유산으로 찾아내고 이것을 두고 하나님의 망대와 여정과 이정표를 누리다가 삼집중, 삼세팅, 삼응답의 역사를 체험하는 우리 고삼 렘넌트들과 모든 전도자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론 가지고 기도 언약의 기도 제목을 붙잡고 언약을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우리 현장에, 우리 고등부 고삼 렘넌트들 현장에 뭐가 제일 필요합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의 나라 임하는 그 응답을 공부하기 전에 받아야죠. 학교에서 반드시 받아야 되거든요. 렘넌트들이 현장에서 반드시 체험해야 되거든요. 왜 그렇습니까? 지금 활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누가요? 마귀가요.
그 권세는 박살이 났고 그 머리는 깨어졌지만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 존재가 없어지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발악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 땅과 그 가운데 사는 자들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왜냐? 마귀가 자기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고 발악하기 때문이다 라고 분명히 표현했습니다. 마귀는 발악해요. 끝까지 발악합니다. 끝까지 활동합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삼 장 십오 절에 귀신을 내쫓는 권세 주셨고요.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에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이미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이 권능이 와 있기 때문에 아무도 우리 렘넌트들을 해칠 자가 없습니다. 해할 수가 없어요. 영적인 저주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 십팔 절. 그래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꺾어버리면 귀신은 도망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렘넌트들, 고삼 렘넌트들 학교 갈 때, 학원 갈 때, 현장에 있을 때, 시험 칠 때, 공부할 때 꼭 이 부분을 응답 받으시기 바랍니다. 대학을 두고 이 부분 응답 받으시기 바랍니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그랬습니다. 사탄을 꺾는 영적 싸움. 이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내 삶에 임하는 응답 옵니다. 그 속에서 이 하나님 나라 응답받는 그 속에서 이삼칠 치유 서밋의 세 가지 뜰이 만들어지는 역사가 렘넌트의 학업으로 연결될 거예요. 렘넌트의 기능과 전문성으로 연결될 거예요. 그냥 공부하는 게 아닙니다. 입시 준비하는 게 아닙니다. 삼뜰 만드는 것입니다. 다민족 이삼칠 티씨케이 살리는 거죠. 병든 자 살리고 치유하는 거죠. 렘넌트가 서밋이 되고 그 렘넌트가 또 다른 서밋을 세우고 서밋의 시스템을 만드는 거죠. 이게 지금 렘넌트의 학업이거든요. 이게 지금 렘넌트의 미술, 또 음악, 또, 어, 다른 뭐, 뭐 체육, 여러 모든 예체능과 기능 전문 분야입니다. 모든 취업, 입사 준비하는 분야입니다. 이 답을 가지고 세계를 치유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모든 렘넌트들 하나님의 망대 일곱 가지, 하나님의 여정 일곱 가지, 하나님의 이정표 일곱 가지를 가지고 기도로 연결시키면 하나님이 위에서부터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헷갈릴까 봐 안 썼지만 유 목사님 초능력이라고까지 얘기하셨잖아요. 초능력이라고 하면 사람들 오해하기 좋죠. 무슨 뭐 공중부양하냐, 뭐 뭘 뭐 숟가락 휘게 만드냐, 뭐 그런 걸 오해할 수 있으니까 그냥 기도의 능력이라고 해도 이해 다 됩니다. 우리는 모든 것 초월하는 기도의 능력, 시공간도 초월할 수 있는 기도의 능력 가지고, 그리고 성경 육십육 권에서 우리 주님이 주신 증거를 가지고 영적 싸움부터 시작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고삼 렘넌트들에게 반드시 응답 문을 미래를 향해서 여실 것입니다.
그래서 합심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마귀의 정체를 알고 사탄을 결박할 권세를 반드시 사용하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모르면 자꾸 종교적으로 가게 됩니다. 이 사탄의 정체와 사탄 꺾을 권세에 대한 실제적인 영적 부분을 잘 모르면 눈에 보이는 것 위주로 판단하고 생각하고 정죄하고 또, 어, 노력하게 됩니다. 잘못된 것이 아닌데 영적인 문제가 오는 것을 이해를 못하고 영적인 문제 오는 것을 막을 수가 없게 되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흑암 꺾는 영적 싸움을 전도 현장에서 하는 것입니다. 대학 현장에서 미리 하는 거예요. 이것을 두고 언약 붙잡고 기도하다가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한 전도자의 삶을 회복하도록 삶 속에서 오직 복음 가지고 과거, 현재, 미래를 살리게 하옵소서. 입시 여정 속에서 영원한 기업 작품 유산을 찾고 누리고 삶들 만드는 응답받게 하여 주옵소서. 주신 기도 제목 가지고 합심해서 우리 한 삼 분 정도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 주옵소서. 약속하신 성령의 충만함 부어 주옵소서. 세계 살릴 수 있도록 능력의 지극히 큰 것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모든 재앙과 저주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완전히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생명으로, 빛으로, 능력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사탄의 존재를 알고 사탄의 정체와 활동을 알고 이 사탄의 권세를 꺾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와 그 비밀을 알고 영적 싸움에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의 사백 개 대학과 세계 이만 개 대학과 수많은 비즈니스 현장에 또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현장에 지금도 왕노릇하며 세상 신 세상 임금 노릇을 하며 속임수를 쓰고 있는 사탄의 권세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아무런 능력 없이 무너지는 줄 믿사오니 그 이름의 권세 사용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이름의 비밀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이름의 능력을 체험하도록 기도 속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영적인 싸움 놓치지 않도록 우리 고삼 렘넌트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평강의 주님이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 상하게 하시리라 약속하신 주님, 오늘 그 약속대로 우리 발 아래 사탄이 짓밟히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렘넌트 전도자들에게 새 힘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이 복음 누리는 영적 서밋의 비밀을 가지고 대학과 현장의 역사는 모든 흑암 문화를 무너뜨리게 하옵소서. 흑암의 지식과 사상을 무너뜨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싸움에 완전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 이미 주신 것을 한순간도 잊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현장에서 나와 교회와 모든 미래와 업을 살릴 수 있도록 전무후무한 응답을 허락하여 주옵시며 오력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시공간 초월의 응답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빛 비추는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약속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오니 과거, 현재, 미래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오직 복음, 참 복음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이 복음의 비밀과 능력 가지고 새 힘 얻어서 현장 살리고 현장 변화시키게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모든 사탄의 권세, 모든 저주의 권세, 모든 악신의 세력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우리 고삼 렘넌트를 비롯한 모든 렘넌트 전도자들이 있는 곳에서 결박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미래를 살릴 수 있도록 영원한 기업과 유산과 작품이 찾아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의 여정과 걸음이 영원한 응답의 시간표 속에서 하나님과 맞아지는 축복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중한 우리 부모님들에게, 우리 선생님들에게 렘넌트가 받을 응답의 똑같이 많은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입시가 아니라 영원한 기업을 누리며 영원한 작품을 만들며 영원한 유산을 남기는 응답의 시간표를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공부하고 대학 준비하고 미래로 가는 취업하고 돈 버는 것에 우리의 목적이 있지 않고 이삼칠 오천 종족 사백 대학 이만 대학 현장의 역사는 흑암의 권세를 무너뜨리며 그곳에 생명운동 펼치며 그곳에 제자를 세우는 것이 목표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사역을 감당하도록 위에서부터 부어주시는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충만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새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복음 누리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모든 사탄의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되어 떠나가게 하시되 렘넌트의 입시 여정은 전부 삶들을 만드는 영원한 시간표, 영원한 응답, 영원한 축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든 부모님들에게, 선생님들에게 고삼 수험생 모든 렘넌트 현장 다 살릴 만큼의 오력이 회복되는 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감사합니다.